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선포된 비상계엄은 상황에 맞지 않는 잘못된 수단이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오늘 저는 우리 당이 새롭게 나아갈 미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국민의힘은 이기는 변화를 해야 합니다. 먼저 비상계엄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저를 포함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열여덟 명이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석했습니다. 해제 표결 이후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원은 대통령께 신속한 비상계엄 해제를 건의했습니다. 우리 국민께 큰 혼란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켜온 당원들께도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었던 여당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책임이 큽니다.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 당명 개정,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이기는 선거를 위해 폭넓게 정치 연대도 펼쳐 나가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가치에 동의하고 이재명 정권의 독재를 막아내는 데 뜻을 같이 한다면 마음을 열고 누구와도 힘을 모으겠습니다.